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닥터브레인에서 홍남일 박사 역할을 맡았고요. 어, 이선균 선배님 역할이신 세원의 에, 든든한 조력자이자 또 뇌과학 공부를 같이 하는 동료이고요. 유일하게 좀 감성적으로 어, 성, 세원을 대하는 그 세원의 therapist 같은 또 예, 그런 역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처음에 김지운 감독님 이번 작품 제안을 받고 예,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저는 이미 달콤한 인생을 이천오 년도에 십 회 이상 시청한 상태였고요.
네.
감독님에게 거의 그 완전히 빠져 있는 상태에서 음, 김지운 감독님이 새로운 작품 들어가시는데 어, 캐스팅 제안이 들어왔다. 그래서 그날 밤에 그 제가 밤에 조깅을 하는데
네.
어, 조깅을 하면서 그 놈놈놈 오에스티 중에 그 Don't Let Me Be Misunderstood
아, 뛰게 만드는, 뛰게, 뛰게 만드는 곡이죠. 예, 예.
예, 그걸 들으면서 뛰는데 그날 기분이 정말 하, 죽였습니다.
그 놈놈놈 중에 어떤 놈이었나요? 그때 이재원 씨는?
저요?
예.
저 그날 기쁜 놈이었던 것 같아요. 그냥, 예, 별다른 놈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
<laughs>
그, 예, 기쁜 놈이었던.
정말 아 이게 만약 세원처럼 타인의 기억을 볼 수 있다면 누구의 뇌와 동기화를 하고 싶으신가요?
네, 저는 이제 갓 돌이 지난 저희 딸을 에, 동겨해서 왜 우는지, 어, 왜 안 자는지 뭐 이런 정보들 좀 얻고 싶네요.
아, 그렇죠.
예.
정말 궁금할 때죠. 예.
네, 네. 아, 궁금합니다.
지금도 많이 피곤해 보이십니다.
조금 그렇죠.
예, 예.
예. 예, 김지운 감독님 캐스팅도 너무 주, 좋은데 또 애플, 애플티비 플러스까지 함께 작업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요. 또 이번 작품 하면서 애플티비 플러스에서 정말 그 전폭적인 지원과 그다음에 어, 일을 정말 단단하게 하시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. 그래서 아주 어, 재밌고 안전하게 잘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. 네, 어, 내일이죠. 십일월 사일 애플티비 플러스가 어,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. 어, 정말 재밌게 찍기도 했지만 또 저희 내부적으로는 아주 재밌게 나왔다는 <laughs> 또 이야기도 있고 하니까요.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